현대무벡스는 거래량 급증과 함께 단기 급등하며 변동성이 확대되었습니다. 이 기업은 물류 자동화, 공항 터미널, 승강 이송 설비를 만듭니다. 이 사업은 수주부터 매출, 현금 회수까지의 연결이 핵심입니다. 프로젝트 기반 산업은 실적이 분기마다 균등하지 않고 특정 시점에 몰리는 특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부 분기 실적만 보고 판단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실적 개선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 매출 성장은 지속되나 이익 증가는 완만할 전망입니다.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사 년 반등 후 이천이십오 년에는 완만해질 전망입니다. 예상 이피에스는 백육십 원에서 백팔십 원 수준으로 기대감이 이미 선반영됐을 가능성에 유의해야 합니다. 핵심은 현금 흐름입니다. 이익이 나도 현금 유입 시점이 불일치하면 재무 리스크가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영업현금 흐름과 에프씨에프가 마이너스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. 이미 실적 기대가 반영되어 신규 진입은 신중해야 합니다. 적정 주가는 만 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수준이며 대형 수주와 이익률 개선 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본 내용은 개인 의견이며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